경기도 하남시 덕풍동 하남자이아파트 33평. 소유주가 원하는 파격적인 교환 기회. 안녕하세요. 부동산 교환 365TV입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이 가진 부동산으로 새로운 기회를 찾고 계신가요? 여기 여러분의 시선을 사로잡을 만한 아주 특별한 제안이 있습니다. 하남시 덕풍공원로 38에 위치한 하남자이아파트 103동 로얄층의 33평 아파트입니다. 올수리 완료된 상태로 현재는 주인 세대가 직접 거주 중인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된 매물입니다. 매매 가격은 7억 4천만 원이며 1억 2천만 원의 대출을 제외한 잔여 금액 6억 2천만 원 상당의 가치를 지닌 매물입니다. 그런데 이 아파트의 소유주분께서는 다주택자이시기 때문에 주택이 아닌 모든 부동산과도 교환 거래를 원하고 계십니다. 상가, 토지, 근생 건물, 숙박시설, 심지어 공장 부지까지 아파트와 시세가 비슷하거나 금액 차이가 나는 경우에도 아파트 두 채나 세 채를 활용해 금액 조율이 가능합니다. 소개해드리는 부동산에 관심 있는 고객께서는 종류에 관계없이 언제든지 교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유하고 계신 부동산이 주택만 아니라면 이 매력적인 하남자이 아파트와 교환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인 거죠. 현재 부동산 시장의 불확실성 속에서 현금 거래가 아닌 부동산 교환은 서로에게 새로운 활로를 열어줄 수 있는 혁신적인 방법입니다. 특히 다주택자이신 소유주분의 니즈와 여러분의 부동산을 연결한다면 상상 이상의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 바로 여러분의 부동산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는 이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여러분이 보유하신 부동산과 교환 가능성을 타진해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교환 365TV로 연락주세요. 교환 365TV에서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가치 있게 이어드리겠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새로운 부동산 기회의 문이 열립니다.